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오늘 오징어 게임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버스킹 공연 그리고 맛있는 간식 드시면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모든 여러분들 좋은 기분 좋은 날 되시고요. 오늘 우리 대신동의 멋진 축제 마음껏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좋습니다.
대신 온페스타는 오늘 옆으로 구십 도로 어, 새기면은 어, 눈이 두 개 있고 코가 있고 사람 입이 있고 사람 모양이 나옵니다. 우리 이 행사를 계획한 거는 사람이 많이 모이는 온, 지역 경제를 살리는 온, 김천에서 처음으로 특별한 행사를 추진하는 축제의 온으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행사를 계기로 어, 우리 어, 김천의 중심지인 대신동이 어, 대신동의 경제가 살아나기를 기대합니다. 화이팅!
지나가버린 어린 시절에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예쁜 꿈도 꾸었지. 노란 풍선이 하늘을 날며 내 마음에도 아름다운 기억들이 생각나. 내 어릴 적
진짜 재밌었어요.
꼭 성공해서 대신동을 빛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동에 약간 재미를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더 재밌고 즐거운 것 같아요.
대신동에 재밌는 게 있어서 오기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재밌어서 좋았습니다. 네, 대신동 화이팅!
아, 못하겠어요.
달고나가 엄청 화려한 게 걸려서 너무 속상했습니다.